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solsol한 ETF 시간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될 만한 이티에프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요새 지금 에이아이가 가장 화두잖아요. 뭐 지금 뭐 일 년 넘게 가고 있는데 이 성장세가 보통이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엔비디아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어떤 것들로 좀 또 돈이 또 이어지고 있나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는 이제 데이터들을 활용하고 또 관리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좀 이런 관심이 좀 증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어, 일단 비유를 하자면은 젠슨 황 씨이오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를 비유할 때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신상품이라고 하고 이거를 만들어내는 것이 신공장이 데이터 센터다라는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라고 하는 새로운 재화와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부분에서 이제 신공장이라고 하는 데이터 센터가 좀 많이 지어져야 되는 상황이고, 또 이제 이를 통해서 데이터 센터를 관리하는 냉각기 서버 시스템이라든지 혹은 이제 변압기 이런 관련 기업들의 주가들이 좀 많이 움직임을 보였고요.
음. 음.
또 이제 데이터 센터의 관심과 증가하고 있는 부분이 또 다른 부분은 이제 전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어쨌든 이제 에이아이가 학습을 하고 이제 필요한 것은 이제 데이터죠. 데이터들을 많이 가져와야 되는데 이것을 이제 가져오는 건 반도체가 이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이것을 이제 적재하고 있는 곳이 데이터 센터잖아요.
음.
그래서 이 두 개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에이아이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는 생성형 이미지를 좀 떠올리잖아요.
음.
전기 사용량 규모 자체가 좀 엄청나다고 합니다. 이제 에이아이 생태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많은 수의 데이터 센터가 지어지고 있고 또 이제 반도체도 많이 필요한데, 요거 두 가지를 백업해 줄 수 있는 전력이 좀 부족하다는 상황이다라고 저는 파악을 했습니다.
음. 데이터 센터 때문에 전기가 부족하다 이런단 말이에요?
네.
얼마나 부족한 거예요?
사용하는 규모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커버그 씨이오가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해요.
음.
일단 일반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활용하는 전력 규모 자체가 한 오십에서 백 메가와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hyperscaler라고 하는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활용하는 규모가 한 백오십 메가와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훈련을 하게 되면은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그 전력 사용량이 증가를 할 것이라고 하고, 또 이제 에너지 전망기관인 아이이에이 자료를 한번 살펴봤는데, 여기서는 언급하기로는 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봤을 때 글로벌 전체 전력 사용량 중에서 데이터 센터가 활용하는 비중이 한 이 퍼센트 정도래요.
음. 음.
근데 이 비중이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팔 퍼센트로 좀 엄청나게 크게 늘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위에 차트를 보시면 좀 직관적으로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어, 일반적으로 전력 수요라는 것은 경기 성장세 같이 동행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 나오는 도표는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지금까지의 이제 미국의 전력 수요를 그려놓은 건데요.
음.
일단 과거에 이제 미국 전력 수요가 좀 폭발적으로 상승했던 시기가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이제 경기가 성장하면서 이제 이거를 깔 수 있는 전력 그리드도 많이 늘었고 수요도 많이 늘었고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특징적인 것은 이천 년대 후반부터 최근까지 아마 이천이십 년 정도인 것 같은데, 어, 미국의 이런 전력 수요가 좀 상당히 경직되어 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이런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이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에너지 효율이 증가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뭐 티비나 스마트폰, 뭐 집에 가면 뭐 냉장고 이런 것들을 전력을 충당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과거에 깔아놓았던 전력망 시스템만으로도 이게 충당이 됐던 거죠.
음. 음. 음.
그, 그래서 이제 수요가 상당히 경직되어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었는데, 이제 최근에 이 데이터를 보시면은 이제 향후 오에서 십 년 정도까지는 이제 이 폭발적인 전력 수요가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이거를 집계하는 곳이 어, 북미 전력안전위원회라는 곳인데, 최근에 이 지표가 좀 눈에 띄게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예. 음. 어.
결국에는 어, 전력량 자체가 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사실 데이터 센터가 활용해야 되는 이 전력 자체가 이제 친환경 무탄소 전력이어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예.
네.
아.
이게 뭐 글로벌 이제 현재 이제 글로벌 권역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서로 이제 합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이제 탄소 제로를 어떻게든 이행을 해야 된다라는 움직임이 좀 강화되고 있잖아요.
음.
그중에 이제 뭐 알이백 캠페인이라고 하는 이제 기업 전, 기업 자체가 사용하시는 전력의 백 퍼센트는 무조건 재생에너지로 해라라는 그런 어떤 일종의 캠페인, 이제 그런 것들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의 수도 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대중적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라는 것은 전력을 잡아먹는 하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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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이제 어쨌든 걔네들도 그 이거를 활용하려고 하는 빅테크 기업들도 알이백 캠페인에 참여를 해야 된단 말이죠.
음.
현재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목표로 하고자 하는 바는 아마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제 기업 활동에 필요한 전력의 백 퍼센트를 신재생 에너지로 조달하겠다라는 것, 그 다음에 늘어나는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전력을 확보하는 과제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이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재생에너지 구매 계약이 늘어날 것이다라는 것이 대부분의 기관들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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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제 클린한 전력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서 태양광이나 풍력, 특히나 뭐 태양광은 훨씬 더 빨리 깔리잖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빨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거기서도 전력 생산량, 생산량이 어느 정도는 나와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단순히 전력을 생산한다고 해서 이게 전력 부족 이슈가 해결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인데요.
음.
이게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은 저는 어, 미국의 전력망 시스템이 좀 노후화되어 있다라는 점에서 좀 이런 문제를 좀 착안해서 봤습니다.
음.
전력망 시스템 자체가 좀 노후화됐다라는 거는 어, 전력의 수송이 느려지고 그 다음에 잦은 고장이 발생하게 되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수-, 수송 자체에 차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음.
아마 이천십칠 년, 십팔 년 혹은 이천십구 년 이런 때 뉴스를 통해서 캘리포니아에서 화재가 크게 났다, 이런 것들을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러한 산불 사태의 원인이 이게 이렇게 노후화된 전력망 때문이다라는 것이 좀 원인이 파악이 됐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전력망 노후화 이슈, 미국의 전력망 노후화 이슈는 좀 심각하게 다뤄져야 되는 사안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어, 실제로 이런 거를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송전선로를 빨리 설치하려는 움직임은 나타나고 있어요.
네.
근데 이 속도가 상당히 느립니다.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뭐 경기 현황이라든지 뭐 금리 레벨 이런 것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발전원은 빨리 짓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전, 전기 생산량도 늘고는 있는데 현재 이런 발전원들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개통 연결 작업이 상당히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발전원을 늘린다고 하여 이제 전력 이슈가 해결이 될까에 대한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전력을 생산한다 하더라도 이 전기를 생산해서 쓰는 곳으로 보내야 되는 수송이 문제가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우리가 말하는 송전, 그리고 이제 배전 이건데, 자, 그러면은 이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을 어떻게 좀 할 수 있을지, 이게 기존에 있는 거는 그 많이 노후화된 상태인가요?
네. 네. 음, 네. 지금 이 현황에 대해서 좀 살짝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지금 현재 미국 내 깔려있는 이제 전력망, 송전망 시스템 자체의 연식이 한 이십삼 개년 정도 된다고 해요.
예. 음. 어휴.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는 이제 송전망이 수명이 이제 짧게는 삼십 년 정도, 그다음 길게는 팔십 년 정도인데, 지금 현재 이게 교체 주기에 이제 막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아이이에이에서 또 이런 자료를 한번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어, 이제 지금 현재 미국에 깔려있는 국가의 그 전력망 시스템 자체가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에 깐 거라고 해요. 상당히 노후화됐다라는 게 직관적으로 딱 와닿, 와닿아지고, 그리고 이 기관에서는 이제 전력망 전체 한 칠십 퍼센트는 뜯어 고쳐야 된다.
음. 음.
이게 교체를 해야 된다. 재구축을 해야 된다라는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게 수요 증가 요인을 한번 뜯어보면 이제 신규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신수요가 부각이 되는 거잖아요. 기존의 경제 활동이 아닌 이제 데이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이제 신수요가 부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기존에 깔려있던 전선망으로는 이거를 충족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깔아야 되는 어쨌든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음.
어, 근데 이렇게 전력망 시스템이 노후화된 원인에는 이제 저는 미국의 구조, 미국의 전력망 구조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
음.
그러니까 전력 시장, 전력, 아니, 전력 시장 자체의 구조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어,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제, 어, 정부 기관이나 혹은 독점 사업자가 전기를 관리하고 이 관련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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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한전이 다 설치하고 다 운영하잖아요.
한전 같은 것들이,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게 예가 될 수 있는데, 이제 미국은 이게 달라요.
예.
이게 경쟁 구도를 통해서 시장 형성이 되는 것으로 파악을 했고, 또 이제 아무래도 정부 주도의 움직임보다는 이제 민간 디벨로퍼들에 의해서 좀 발전이 됐던 경향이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속도나 규모 측면에서 이제 사이즈가 비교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근데 저는 가장 큰 문제는 이거 같아요.
음. 음.
분절화되어 있는 미국의 에너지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지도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음. 예.
어, 미국의 지도를 한번 살펴보면 이제 재생에너지의 다수, 그러니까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서부에 집중되어 있고, 또 이제 미국의 아니, 중부 지역에는 이제 풍력과 태양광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재생에너지원은 다른 쪽에 있는 반면에 여기 보시면 빨간색 동그라미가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전력을 꼭 필요로 하는 데이터 센터 밀집 지역은 미국 동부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사이 이 지도상 봤을 때 이제 공급원과 수요처가 따로 있는 거죠.
음.
미국은 땅덩어리가 엄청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빨리 깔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또 이제 친환경 에너지원을 써야 된다라고 하니 결국 이 여기 공급원에 밀집되는 이 지역에서 이걸 끌어와야 되는 건데, 문제는 이제 이 미국 서부나 중부, 남서부에서 생산되는 전력 자체를 동부로 전달해 주는 전력망이 필요한 건데 이게 원활하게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그쵸. 어. 예. 예. 음.
그래서 수요처와 수요처와 공급처가 이제 분절화되어 있다 보니까는 이제 빨리는 깔아야 되겠는데 이제 앞서 얘기했던 것들이 좀 문제가 되면서 이제 미국의 전력 부족 사태가 좀 심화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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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 말씀해 주신 걸 들어보니까 이 전력 문제가 이제 앞으로 심각할 수 있겠구나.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력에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솔에서 이제 만든 이티에프가 있다고요?
네, 네, 네.
예.
일단은 어, SOL 미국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라는 명칭을 가지고 저희가 만들어 봤고요.
음. 음.
일단은 여기 보시는 벤 다이어그램처럼 이제 미국 에이아이 전력 산업의 거의 모든 것의 교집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습니다.
예. 음.
아이디어 자체는 이제 총 스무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티에프고요. 어, 크게 나눠보자면은 우선은 데이터 센터의 전력 효율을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데이터 선, 데이터 센터 설비 관련 기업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미국 내 전력 부족한 전력망 인프라를 채우기 위해서 이제 발전소를 운영하고 또 이제 이런 그리드를 짓는 그런 전력망 시스템 설비 기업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보면 원자력이라고 하는 이제 새로이 부각받는 에너지원에 대한 투자 exposure를 늘리고자 이제 원자력 value chain을 넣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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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하나씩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데이터 센터 설비 자체를 좀 보면은 이제 데이터 센터가 전력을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어, 효율적인 전력 관리가 필수하다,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건데, 어, 여기서 대표적으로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어, 이에 필요한 시스템, 그러니까 냉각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예. 예. 음. 네. 음. 예. 음. 음.
데이터 센터 자체가 열 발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를 쿨 다운 시켜줘야 될 시스템이 필요한데 여기에 들어가는 냉각 시스템이 있고요.
음. 예. 음.
또 이제 뭐 승압되어진 고압의 전기를 데이터 센터용으로 이제 좀 감압을 시켜야 되는 그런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변압기 기업들을 좀 주로 가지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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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대표적으로 기업 하나 말씀드리면 이제 버티브 홀딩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이라는 것이 이제 설립되기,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만들어지기 전부터 고려돼야 되는 대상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트랙 레코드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제 버티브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다수의 이제 빅 테크 기업들과 이제 협업을 통해서 이런 걸 만들어놨기 때문에 어 이제 강한 트랙 레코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 분야는 이제 전력망 설비를 좀 말씀드리고자 해요.
음. 예. 음.
일단은 지금 이제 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미국 정부에서는 좀 이제 전력망을 좀 깔아야 된다는 움직임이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또 실제로 민간 사업자들이라고 불리는 이제 독립사업 발전가 기업들이라고 하는데, 이 기업들의 CAPEX 투자 또한 계속 늘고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부각 동시에 합쳐지면은 빠르게 신규 투자망이 확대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넥스트라 에너지, 넥스테라 에너지가 있는데, 어, 이제 에너지 지주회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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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미국 내에서는 이제 가장 큰 규모의 유틸리티 기업으로 있는 기업이고, 이제 북미 전역에 전력 생산과 송배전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예.
어, 마지막은 이제 원자력인데요. 어, 이제 빅테크 기업을 포함해서 이제 에이아이 개발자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음. 음.
대형 원전이라든지 SMR 기업이라고 하는 그런 기업들이 좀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예.
어, 대표적으로는 이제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라는 기업이 있는데, 어, 이제 미국 원자력 발전 사업가 일 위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력 생산 비중이 원자력에서만 육십칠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 기업으로 알고 있고요.
음. 오. 예.
그다음에 이번 일 분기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어, 이제, 어, 늘어나고 있는 원자력 발전 수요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대응하겠다.
네.
뭐 이제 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원자력 발전소의 라이센스를 연장하다든지, 혹은 이제 에스엠알에 대한 새로운 신기술 투자를 해보겠다라는 것을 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뉴스케일 파워라고 하는 기업인데요. 이제 이게 대표적인 이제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그런 기업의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음. 우리나라 기업들도 지분 투자 많이 했었잖아요.
네, 지분 투자를 많이 했고, 이제 좀 최근 들어서 이제 특히나 이제 뭐 샘 올트만 같은 분들도 이제 다른 기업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서 상장되어 있는 오클로라는 기업도 있는데, 어쨌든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주식인 건 각-, 주식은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아, 오클로. 예. 음. 음.
어쨌든 이제 요 SMR 뉴스케일 파워라고 하는 기업은 이제 미국의 이제 원자력 규제위원회에서 이제 설계 인증을 받은 선, SMR 선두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약간 이제 미국 하원에서 이제 하나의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음. 음.
어, 이제 이 법안에 따르면은 이제 미국의 에너지부가 이제 차세대 에너지원에 대해서 이제 원자력을 꼽았는데, 이제 원자력 발전소와 참 장기 계약을 하는 이제 파일럿 프로젝트를 이제 초당적인 합의로 통과시켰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이게 좀 이슈가 되는 거는 이제 과거의 뉴스케일 주가 자체가 좀 한번 꺾였던 적이 있어요. 이게 네, 어, 유에이엠피에스라고 하는 이제 하나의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다가 단가가 너무 비싸니까 이 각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내려왔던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찌되었건 미국의 에너지부에서 이거를 백업해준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기업 입장에서는 발전 단가도 낮아지고 이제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예. 음. 음. 음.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장세와 그리고 이제 빅테크 기업들의 수혜 뭐 이런 것들 계속 투자하고 있는 분, 그리고 이제 미국의 행정부에서 이거를 백업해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기업을 좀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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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제가 들어보고 나니까 다른 전력 이티에프랑 다르게 이 이티에프의 특징은 원자력이 들어있다 이거 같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 원자력을 이티에프에 포함시킨 이유가 있나요?
관련돼서는 이제 에스엠, 계속 언급했던 에스엠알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일단은 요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십오 메가와트에서 삼백 메가와트 정도의 전력 출력을 할 수 있는 그 원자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일반 저희가 이제 이미지로 보고 있는 대형 원전 대비해서는 좀 사이즈가 작습니다.
음.
근데 적은 양의 전력을 출력하지만 그래도 이동이 용이하고 또 이제 간편하게 설치도 할 수 있고 또 이제 뭐 전력 공급이 어려운 오지에서도 이제 전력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좀 장점으로 꼽히고 있는 신기술 원자로인데요.
음. 음.
일단은 어, 앞서 계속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게 이제 좋은 거죠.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에이아이 신상품 만들어내고 이제 서비스 제공하고 이런 것들 다 좋은데, 문제는 그 데이터 센터 지역 옆에 있는, 그러니까 이제 그 인근 지역 지자체라든지 혹은 이제 주민들은 피해를 보는 거죠.
음.
왜냐하면 똑같은 전력원을 공급을 받았는데 데이터 센터가 전력을 많이 끌어가다 보니까는 본인들이 쓸 전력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에게는 약간 좀 우리가 왜 이런 불편을 감수해야 되냐, 다른 데는 너네 에이아이 다 서비스 누리고 있는데 왜 우리는 전력을 못 쓰냐 라는 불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앞으로는 이게 점점 더 심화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앞으로 데이터 센터가 지향해야 되는 길 자체가 이제 자체적인 발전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좀 꼽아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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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거 이런 부분과 이제 원자력과 좀 링크를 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은 데이터 센터 자체와 이제 원자력이 궁합이 잘 맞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음.
일단 데이터 센터의 특징을 좀 꼽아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특정 지역이나 건물에 위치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지도를 가지고 와봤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밀집되어 있고 또 옆에 보시면 원자력 발전소 설치 위치도 인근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데이터 센터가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이유는 이제 방대한 양의 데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관리하기가 힘들 거 아니에요.
음. 음.
이제 넓게 퍼져 있으면.
예. 예.
그래서 좁은 지역에다가 이제 데이터 센터를 설치를 하고 요거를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밀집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입각해서 이제 원전을 보면은 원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음.
일조량이 꼭 필요한 태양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바람이 많이 부는 풍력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지역에 대한 그런 여건을 받지 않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입지 측면에서도 보시면은 이제 신재생 에너지, 뭐 태양광 예를 들게요. 태양광은 이제 엄청나게 넓은 평야에 일조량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평야에다가 많은 양의 이제 패널을 깔아놓잖아요. 근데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발전소 하나 딱 지어놓으면 끝이니까, 그래서 입지 측면에서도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고 해서 데이터 센터와 궁합이 잘 맞다는 생각을 했고, 어, 두 번째로는 이제 전력이 끊기면 안 됩니다.
그쵸. 음. 음. 음.
어, 위에 두 개의 표를 보시면 좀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반적인 데이터 전력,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패턴을 보시면은 이게 계속 끊기지가 않아요.
음. 음.
이렇게 되는 이유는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전력 전, 만약에 전력이 끊겨, 끊겨버리면은 여기에 발생하는 소-, 손해가 좀 막심하다고 합니다.
크겠죠. 데이터가 날아가는 건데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백업하기도 힘들고 이제 뭐 전력을 그래서 어떻게든지 유지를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이제 미국의 각종 발전소별 이제 평균 이용률을 보시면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뭐랄까, 음, 날씨나 변화에 대한 혹은 이제 연료 수급에 대한 영향을 좀 덜 받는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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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태양광을 예를 들면은 이제 밤이면은 태양이 없으니까 이제 열을 못 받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반면에 이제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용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다. 이제 팔십에서 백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성질과 이제 데이터 센터의 특징을 고려해서 봤을 때 원자력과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패턴이 좀 비슷하게 움직인다.
음. 음. 음.
그래서 좀 궁합이 잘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빅테크 기업 플러스 이제 에이아이 개발자들이 좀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 좀 큰 트리거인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어찌됐건 그분들은 이런 걸 예견을 했겠죠.
예.
만약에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발전하게 되면은 전력이 많이 필요할 거다라는 것을 좀 미리 알고 계셨을 것 같아요. 에스엠알을 통해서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는 사례들이 좀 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고, 어, 두 번째로는 이제 그 빌 게이츠라든지 샘 올트먼 이런 분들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어, 에스엠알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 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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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번째로는 이제 약간 정책적인 이야기인데 이제 오는 십일월에 이제 대선이 있잖아요. 구도 자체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의 이제 구도가 나타나고 있는데, 어찌됐건 이 두 후보들의 견해가 좀 취합된, 같이 이제 의견이 같이 모아지는 것이 이제 원자력과 전력망이다라는 점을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일단은 두 인물들의 환경이나 에너지 정책은 완전 상이한 상태잖아요.
예.
근데 반면에 원자력과 전력망 확충에 대해서는 또 오히려 긍정적으로 서로 이제 앞다투어서 나는 이거 할 거야, 나는 이거 할 거야 라는 것을 이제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어찌됐건 이 두 후보들 간의 이제 대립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에서 원전을 충분히 주목할 만한 테마인 것 같고요.
음. 음.
지금 뭐 미국의, 미국의 상하원들도 이제 어떻게 보면 초당적인 합의를 통해서 이런 원전에 대한 그런 니즈를 좀 강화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이티에프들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네.
예, 그러면서 솔도 에이아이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라인업을 한번 좀 짧게 이야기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상품 만들 때 이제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거기서 이제 계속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 우선은 에이아이 산업의 가장 기초가 될 수 있는 반도체라고 하는 이제 SOL 미국 에이아이 반도체 칩메이커를 상장을 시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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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한 각종 서비스가 나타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어, SOL 미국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만든 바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공감대를 가져가고자 노력을 많이 했고요.
예.
그리고 뭐 더 나아가서 이번에 나오는 상품인 SOL 미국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에이아이 산업이 더 매끄럽게 잘 이제 윤활유처럼 이제 잘 흘러갈 수 있게끔 이제 이거를 백업해 줄 수 있는 전력과 전력망, 그리고 이제 새로운 에너지원인 이제 원자력이라는 거를 좀 포함을 시켜서 이제 이런 거에 대한 투자까지도 좀 확대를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이 상품을 만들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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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에이아이 산업의 발전 가능성과 이제 이런 거에 좀 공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어, 이 계속해서 변모해가는 혹은 확장되고 있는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투자 exposure를 좀 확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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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시야를 좀 넓혀주는 좀 도움이 되는 이티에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덕분에 좀 많이 공부가 되더라고요.
아, 네.
여러분들도 이제 ETF 보면서 아, 뭐 투자를 한다, 안 한다 요걸 넘어서 아, 에이아이 분야가 여기에 국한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확장될 수 있구나.
네. 네.
관련 기업들이 정말 많이 갈 수 있겠구나.
네.
그리고 뭐 미국이나 이런 법안들이 통과되는 걸 보면서 앞으로 에이아이 흐름이 여기까지도 흘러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를 좀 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또 저변을 넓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SOL 미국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 ETF 앞으로 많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